안녕하세요. 오늘은 기계제작법 1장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계제작법의 개요. 일단 기계제작, 뭐 기계공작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고요. 기계제작이다라고 하는 표현은 일단 재료를 선정을 해서 즉 선정된 재료에 힘을 가하거나 열을 가해서 제품의 형상으로 만들고 기계적 성질을 개선시키는 일련의 작업을 기계제작법이다, 기계공작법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즉 기계재료를 선정을 해서 뭐 탄소강, 대부분의 기계재료는 탄소강이죠. 탄소강. 재료를 선정을 해서 재료에 제2의 요소, 즉 그 공구라든가 이런 것들, 제2의 요소와 접촉을 시켜서 상대 운동을 시켜요. 상대 운동을 시키면서 힘을 가한다는 거죠. 힘을 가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제품의 모양으로 만드는 작업, 그리고 기계적인 성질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강도나 경도라든가 여러 가지 기계적인 성질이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기계적인 성질을 개선시켜주기 위해서 열을 가합니다. 열처리 작업이 있죠. 열처리 작업. 즉 대표적인 기계 제작법이다라고 하면 뭐 소성 가공이라든가 주조 가공이라든가 절삭 가공, 이런 이제 소성 가공, 절삭 가공, 뭐 주조 가공 이런 가공을 하기 위해서는 뭐 힘이 요구가 되고 또 이제 열을 가해서 변형을 시키는 또 기계적 성질을 개선시키는 이런 이제 작업이 필요하니까 절삭 가공, 소성 가공, 주조 가공, 그리고 열처리 작업, 용접 이런 방법들이 있겠죠. 이렇게. 자, 큰 틀에서 보면은 기계를 제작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절삭 가공법입니다. 첫 번째 절삭 가공법. 절삭 가공. 절삭 가공법은 새 조각, 칩이라고 하는 새 조각이죠. 새 조각을 배출시키면서 이루어지는 작업이 절삭 가공입니다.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제 칩이 배출되는 이런 절삭 가공 방법, 절삭 가공. 절삭 가공. 칩이 배출이 되지 않으면 그거는 이제 비절삭 가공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런 절삭 가공을 하기 위해서는 절삭 가공하는 공작 기계를 공작기계라고 표현하죠. 공작기계라고 표현합니다. 칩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소재가 있어야 되고, 또 소재의 공구를 상대 접촉시켜서 둘 중에 하나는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이제 쇠조각이 배출이 되죠. 그래서 가공을 한 번도 안 해본 분들은 경험이 없는 이런 분들, 그러니까 공작기계 대표적인 게 선반이거든. 선반. 웬만하면 기계계열의 학과를 졸업한 분들은 기계 공작 실습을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CNC 공작기가 됐든 선반 정도는 이제 실습을 좀 해본단 말이죠. 아니면 본인이 직접 실습을 하지 않아도 옆에서 어떻게 이제 선반을 이용해서 가공이 이루어지는지를 이제 가공되는 그런 것을 봤을 거란 말이죠. 이렇게. 그런데 이제 그 중에는 또 그런 사람도 없더라고 또. 그런 이제 경험조차 없는 분들이 있어서 이 절삭 가공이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게끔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생각을 한 게, 쉽게 생각하면 이제 연필 깎는 거, 연필은 깎아본 경험은 다 있을 테니까요. 칼을 가지고 이제 연필을 깎는단 말이죠. 연필 깎을 때 이제 떨어져 나오는 그 나무 조각이 뭐야? 칩이죠, 칩. 쇠 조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쇠 조각. 칼은 이제 절삭 공구죠. 둘 다 이제 연필 깎을 때 이제 밀고 당기고 한단 말이죠. 이렇게 칼은 밀고 연필은 뭐 당기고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상대 운동을 시켜서 둘 중에 하나는 적어도 움직여야 이제 그 이런 쇠 조각이 이제 배출이 되는 이런 가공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아니면 이제 사과라든가 배라든가 이런 거 깎아본 경험들은 다 있으니까, 배를 깎는다 그러면 가도를 주고서 이제 가도는 밀고 또 배는 또 돌려야죠. 이렇게 배는 회전 운동 시키고 가도는 밀고 이런 그 작업을 해야지만 가공이 되는 거죠. 즉 그 배가 깎아 껍데기 벗겨내는 거죠. 그죠? 그런 가공이 대표적인 게 이제 선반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선반이다. 이렇게. 응?
그 연필을 이제 칼로 깎는다, 이런 것들은 떠내는 이런 작업 형태이니까 뭐 수기 가공 쪽에서는 뭐 스크래핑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도 그런 원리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quick return 운동을 하는 뭐 shaper라든가 planer 같은 것들도 공작물을 이제 치고 나가면서 이제 그 가공을 하는 거니까, 그런 가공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삭 가공에 대한 이런 경험이 없는 분들은 기본적인 그런 그 원리나 생각을 그 연필 깎는 거라든가 사과나 배를 껍데기 깎는 거, 그걸 생각을 해주시면 비슷하다 이거죠. 비슷해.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공작기계를 공작물을 즉 그 가공하는 소재죠. 가공하는 소재를 고정시키고 공구를 그 준비해서 가공할 수 있고 상대 운동을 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진 이런 절삭용 기계가 이제 공작기계다 이거죠. 공작기계. 그런 공작기계 대표적인 게 선반, <clears throat> 그다음 밀링, 응? Shaper 가공이라든가 slotter, Planer 가공이라든가, 또는 이제 drilling machine, 응? Boring machine, 기계도 있고요. 또는 broaching machine, 그리고 또 연삭기도 있죠. 연삭기, 연삭 가공, 연삭 가공도 있고요. 그리고 기어를 가공하는 hobbing machine, 응? 정밀 연삭 작업에 해당되는, 연삭 작업에 해당되는 honing machine, super finishing 작업, wrapping 작업, 이런 이제 그 가공들이 있죠. 공작기계. 예. 연삭기까지는 이제 공작기계라고 해서 좀 다루어지고요. 다루어지고 honing이나 super finishing, wrapping은 정밀 연삭 작업이라고 표현합니다.
정밀 연삭 작업을 하기 위한 그런 가공 방법을 얘기하는 거고요. 호빙은 이제 기어 가공을 하는 기계, 호빙 머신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절삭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는 가공 성질로서 적용하는 게 절삭성이라는 성질이 있고 연삭성이라는 성질이 있죠. 이런 이제 절삭성, 연삭성이라고 하는 성질을 바탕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가공 분야가 절삭 가공 분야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절삭 가공 분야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칩을 배출하지 않는 그런 가공 방법은 비절삭 가공이죠. 비절삭 가공. 비절삭 가공의 대표적인 게 이제 주조 가공입니다. 주조 가공. 주조 가공은 형틀을 만들죠. 주형이라고 해서요. 주형이라고 해서 샘물, 쇠를 금속, 철, 뭐 보통 주철이라고 생각을 하면 주철이라든가 알루미늄이라든가 구리라든가 이런 금속과 비금속, 비철금속이죠. 비철금속. 이런 이제 금속들을 노에서 녹여요. 큐폴라라든가 뭐 도가니로라든가 용광로와 같은 로에서 녹여 샘물을 만들죠. 샘물을 만들어서 주형에다가 구워서 굳혀서 가공하는 방법이 주조 가공이 되는 거죠. 주조 가공법이 있고 소성 가공법이 있습니다. 소성 가공법. 소성 가공의 대표적인 가공은 이제 단조 작업이죠. 단조 작업, 압연, 인발, 압출, 전조, 프레스 가공, 이런 가공 방법이 있습니다. 소성 가공. 소성이라고 하는 기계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가공하는 방법이죠. 재료에 외력을 가했을 때, 즉 그 재료에 하중을 가했을 때 그 하중에 의해서 재료는 이제 변형을 일으키게 됩니다. 변형을 일으키게 되는데, 하중을 제거하면 변형된 부분이 다시 원래 상태로 회복이 되는 단계에서의 기계적인 성질을 탄성이라고 얘기하죠. 소성은 하중을 제거하더라도 변형된 부분이 원래 상태로 되돌아오지 않고 변형된 상태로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하는 기계적인 성질을 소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소성이라고 하는 성질, 소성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가공하는 방법을 소성 가공. 대표적인 게 이제 단조. 단조 작업 중에 보면 자유단조가 있고 형단조가 있는데, 자유단조 작업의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 대장간 생각하면 된다 이거죠. 대장간. 칼 같은 거 만들 때, 응? 샘, 시뻘게 달궈가지고, 해머로 두들겨갖고, 두들겨서 변형시키고, 물에다 집어넣어갖고 식혀서, 이게 이제 일종의 이제 담금질, 강도를 증가시키는 이런 이제, 경도를 증가시키고 강도를 증가시키는 이런 이제 그 효과가 있죠. 다시 이제 끄집어내서 가공하고, 이런 걸 이제 냉간 가공, 열간 가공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냉간 가공, 열간 가공의 구분 척도는 재결정 온도다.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소성 가공에서 정리해야 될 이론적인 내용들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다 시험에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다 이런 소성 가공이 있고요. 예. 용접이 있죠. 용접. 용접 분야가 있어요. 용접 분야. 용접은 재료와 재료를 이제 접합시키는 방법이죠. 접합을 시키는, 재료와 재료를 접합시키는 방법에는 이제 기계적인 접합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제 금속학적 접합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이제 금속학적 접합 방법이 바로 용접이죠. 기계적인 접합 방법에는 뭐 나사도 있고 리벳도 있고, 또는 이제 뭐 핀 조인트를 하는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은 이제 기계적인 접합 방법이고, 기계적인 접합 방법은 기계요소 설계라는 과목에서 다루어지죠. 기계요소 설계라는 기계설계 분야에서 다루어지고, 용접은 기계제작법에서, 물론 이제 용접의 강도 설계도 기계 설계에서, 기계요소 설계, 기계 설계에서 다루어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기사를 준비하는 분들은 대부분 지금 얘기하는 그런 기계 설계라는 과목은 2차 실기 시험 부분에 나오는, 그리고 이제 기계 설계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1차 시험에도 나오네요. 기계 설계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1차 시험에도 출제가 됩니다. 기계요소 설계라는 과목에 출제가 되고 있어요. 용접. 이런 용접에는 융접이 있고요. 압접이 있고 납접이 있습니다. 크게 봐서 세 가지가 있다는 얘기죠. 융접, 압접, 납접. 응? 융접, 압접, 납접. 대부분 우리가 용접이라고 얘기하는 건 융접을 얘기하는 거죠. 용접봉을 이용해서 접합을 시킨다 그러면 융접. 용접봉이 없이 가열을 해서 가압력을 또 이용해가지고 접합을 시킨다. 그러면 압접. 납접은 이제 납을 이용해서 접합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대표적인 게 비절삭 가공의 종류로는 주조 가공, 소성 가공, 용접. 이렇게 세 가지를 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수가공 쪽에서, 특수가공 쪽 분야에서 봤을 때 뭐 방전 가공이라는 게 있죠. 초음파 가공, 전해 연마, 레이저 가공 등등 이런 부분들을 특수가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절삭 가공을 하기에 어려운 이런 재료들, 난삭성 재료들, 강도나 경도가 아주 큰 이런 재료들은 일반 공작기계를 가지고 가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방전 가공이나 초음파 가공, 이렇게 전해 연마 가공 등을 이제 하죠. 연마, 응? 연삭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죠. 연마. 그래서 특수가공 분야도 있고, 기타 이제 비절삭 가공 파트에 포함시켜서 보면 측정기 부분이 있어요. 정밀 측정. 버니어 캘리퍼스라든가 또는 마이크로미터라든가 다이얼 게이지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그 측정기의 종류들이 있죠. 그런 이제 측정기, 정밀 측정 부분 포함해서 좀 보고, 그 다음에 열처리. 예. 뭐 일반 열처리에는 뭐 담금질, 뜨임, 풀림, 불림, 항온 열처리, 표면 경화 처리, 예? 표면 경화법이라고 해서 이런 열처리 분야, 열처리 분야가 있고요. 또 이제 지그는 일종의 이제 고정구죠, 고정구. 고정구의 종류로는 이제 대표적인 바이스, clamping, clamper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 지그, 뭐 박스 지그 이런 게 시험, 박사 지그, 상자 지그, 응? 박스 지그, 상자 지그. 이렇게. 예전에는 박스 지그 뭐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나오다가 이제 요즘에는 뭐 상자 지그 이렇게 나와, 상자 지그. 그래서 상자 지그 이거 뭐야? 또 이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 박스 지그 얘기하는 겁니다. 박스 지그. 뭐 박스 지그의 종류가 아닌 걸 골라라 뭐 이런 간단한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기어 가공, hobbing machine에서 얘기했네요. 이런 거는 hobbing machine. 절삭 가공편에서 좀 절삭 가공의 쪽에 좀 분류를 해서 보면은 되겠고, 공작기계를 이용하지 않는 이런 이제 가공 중에 또 수기 가공이 있죠. 수기 가공, 뭐 손드릴 작업이라든가 줄 다듬질 작업, 뭐 스크래핑 작업, 정작업, 이런 작업들을 수기 가공, 손 다듬질 가공이라고 해서요. 비절삭 가공 쪽에 포함을 시켜서 얘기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기계 제작법이라고 하는 과목에서 우리가 정리해야 될 이런 이제 내용들을 좀 함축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광범위하게 해서 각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해서 정리하기는 좀 어렵고. 자, 우리가 이제 기사 시험 정도 충분히 좋은 점수 맞을 수 있도록까지는 이제 정리를 좀 해줄 필요가 있다. 그런 정도 차원에서 정리를 하도록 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절삭가공과 비절삭가공 분야에서 그러면은 시험이 거의 뭐 50대 50 정도로 나오겠죠. 절삭가공에서 약 50% 나오면 비절삭가공에서 약 50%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될 텐데, 자, 그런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절삭가공보다는 비절삭가공 쪽에 좀 높아요. 비절삭가공 분야에서 약 60, 70% 정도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절삭가공 파트에서 30, 40% 정도 시험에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일반 기계기사나 건설기계기사 같이 10문제가 출제해야 되는 과목이다 그러면, 응? 과목이다 그러면은 약 6, 7문제 정도가 적어도 6문제, 많은 적어도 6문제, 5, 6문제 정도는 비절삭 가공에서 나오고, 그죠? 나머지는 절삭 가공 쪽에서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20문제 기계설계 기사나 뭐 건설기 설비 산업기사라든가 이런 이제 기계제작법이 이제 20문제 나오는 이런 종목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비절삭 가공에서 12문제, 14문제 정도, 그리고 6, 8문제 정도는 절삭 가공 파트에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시면서 어떤 공부를 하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인 그 공부해야지 될 그 챕터가 한 10개 챕터다 그러면 1장, 2장만 보다가 매번 그냥 1장, 2장만 그냥 중요하게 생각해서 열심히 하다가 나머지를 못하는 이런 경우도 생기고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1장에서부터 마지막까지 쭉 보는 거예요. 1장에서 마지막까지 쭉 보면서 내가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 빨리 끝낼 수 있는 부분은 먼저 끝나는 거죠. 먼저 끝내서 정리하고 잘 안 되는 부분, 조금 내가 공부하기 좀 어려운 부분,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정리를 해가는 거죠. 꼭 1장 끝내고 2장 끝내야 되고 2장 끝내고 3장 봐야 된다, 이렇게 완벽하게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극히 일부다는 얘기죠. 정말 잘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게 아니라 1장에서 마지막까지 꾸준히 보는 거예요. 꾸준히 보면서 내가 빨리 이해하고 습득할 수 있는 부분은 빨리 내 것으로 만들고, 나머지 잘 안 되는 부분은 또 반복해서 여러 번 보시고 그렇게 하면서 정리해가지고 어느 정도 됐다 싶을 때 다시 1장에서 마지막 장까지 쫙 한번 훑으면서 마무리하고 시험 보러 가고 이런 식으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절삭 가공 완벽하게 하고 비절삭 가공 해야지, 뭐 비절삭 가공 완벽하게 하고 절삭 가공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쭉 따라오시면서 정리해 가면서 이쪽 부분 내가 뭐 간접적인 경험도 있고 하다 보니까 머리에 또 잘 들어와요. 그럼 그 부분 위주로 먼저 딱 정리해서 끝내는 거죠. 그러면서 다음에 안 볼 정도로 이렇게 다음에 보더라도 빠른 시간에 핵심적인 부분만 빨리 이렇게 습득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해놓으시면서 잘 안 되는 부분, 왠지 잘 이제 좀 보기 싫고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도 시험에 틀림없이 나오거든요. 적은 문제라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가서 좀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 그것도 어느 순간에는 쫙 이제 이렇게 내 것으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절삭 가공과 비절삭 가공 부분을 쭉 한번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이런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 이용하는 기계적인 성질이 있어요. 가공에 이용되는 금속의 성질, 가공에 이용되는 뭐 기계적인 성질, 이렇게 봐도 되죠. 가공에 이용되는 기계적 성질, 금속의 성질이다 그러면 재료의 성질이라고 이제 또 생각할 수가 있고요. 또 재료의 성질과 기계적인 성질은 좀 차이는 있죠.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뭐 기계적인 성질 쪽에도 이제 포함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뭐 가융성, 용융하기 쉬운 성질을 얘기합니다. 가융성, 용융하기 쉬운 성질, 가융성. 용융이다 그러면 뭐예요? 용융. 응? 금속은 고체 덩어리죠. 그러나 가열을 해서 어느 정도 온도에 이르게 되면 그 액상으로 이제 응? 새다 그러면 샘물 상태로, 새다 그러면 금속이란 말이죠. 샘물이다 그러면 액체죠. 액체. 그래서 금속인 상태에서 액상인 상태, 샘물 상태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기준점이 있어요. 기준점의 온도. 그걸 용융점이라고 얘기하죠. 용융점, 융점, 용융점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용융하기 쉬운 성질, 가융성, 이런 성질, 가융성, 뭐 주조 가공하거나 그럴 때 필요하다는 얘기죠. 소성 가공이나 주조 가공이나 이런 거를 할 때 좀 필요로 하고 요구되는, 용접에도 좀 요구가 되겠네요. 이렇게.
다음 전연성. 응? 전연성. 소성 가공하는데 필요한 이런 성질. 용접할 때도 뭐 연성 이런 건 필요하죠. 이렇게. 그래서 전성과 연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연성이다 그러면 전성과 연성. 전성은 힘을 가해서 그 물체를 면을 넓히는, 두께를 얇게 하면서 면을 넓게 만드는 이런 성질. 연성은 이제 늘어나는 이런 성질을 얘기하는 거죠. 하중을 가하면 하중을 가하는 방향으로 늘어나는 이런 이제 성질. 전연성. 또 말씀드렸던 절삭성, 연삭성. 절삭이나 연삭이나 다 이제 그 쇠 조각이 배출이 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절삭 가공에서 배출되는 쇠 조각하고 연삭 가공에서 배출되는 쇠 조각하고는 차이는 크죠. 차이는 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연삭 가공을 한다든가 아니면 호닝 가공이라든가 super finishing, wrapping 가공 이런 가공을 하는데도 필요한 이런 성질이 될 거고요. 접합성 이런 성질들 뭐 대표적인 것만 지금 봅니다. 가용성, 전연성, 절삭성, 연삭성, 접합성 이런 성질들. 또는 가단성, 단조 작업이 가능한 성질 뭐 이런 의미로 생각하면 되고요. 이렇게. 예. 또는 뭐 가소성, 소성 가공이 가능한 성질 이런 거, 뭐 가소성, 가단성, 전연성 이런 성질들도 소성 가공에 요구되는 이런 성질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가공에 이용되는 금속의 성질로 표현하든 기계적 성질로 표현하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중 가공하는데 이용하는, 가공하는데 적합한 요구되는 이런 성질이 아닌 걸 골라라. 이런 유형의 문제로 출제가 될 수가 있고, 절삭 가공이나 비절삭 가공의 또 이제 개념, 분야, 가공 분야 이런 것들을 또 물어보는 문제들도 출제가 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1장 기계제작법의 기본적인 개요 말씀드리는 것까지 좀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2장 주조 가공부터 좀 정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